조심해. 여기 있으면 등짝 벗겨져.
야, 빨리 일어나자.
나도 당했어 흑.
등짝을 보자니 페이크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 엄 아니 해체쇼와 투명 Z 플립 만들기입니다. Z 플립이 출시되고 여러가지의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서 가장 많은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 아니 왜 Z 플립인데 자꾸 Z 플립이라고 해요? 제가 그 Z에 대한 발음이 좀 어렵기 때문에 Z 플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더군다나 저는 사투리가 더 심하다 보니까 이 구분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좀 편하게 Z 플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글 번역기에서 발음하기로는
G flip, Z flip.
그냥 Z 플립이라고 하면은 그 G 플립에 조금 더 가깝더라고요. 아무튼 뭐 잡소리가 길었는데 저는 조금 더 구분하기 편하게 Z 플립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에스 이십를 쓰고 있지만 Z 플립도 어 실제로 쓴 폰이기 때문에 세팅이 모두 되어 있어요. 하지만 얘도 이제 속을 한번 들여다봐야 되기 때문에 전원을 꺼주고 오, 분리를 해줬습니다. 폴드와 마찬가지로 커버 디스플레이를 위에 있는 백 커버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밑부분에 있는 백 커버도 분리해줬습니다. 백 커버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기분 탓일지는 모르겠지만 에스 이십 시리즈에 비해 접착 테이프가 더 넓게 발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은 카메라 옆에 마이크가 붙어 있지만 Z 플립은 따로 카메라용 마이크는 없고 커버 디스플레이가 위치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Z 플립을 분해할 건데 역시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것은 배터리 케이블을 아, 두 개를 분리해도 커버가 안 벗겨져서 위에 있는 안테나까지 모두 분리를 해주면 밑에 있는 커버도 함께 벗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여기에 중간에 메인보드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여기서 먼저 해줘야 될 것은 배터리 케이블을 이렇게 모두 분리해주고, 중간에 자세히 보면 리본 케이블이 두 개 지나가는데 이것은 위에 메인보드에 밑에 있는 배터리나 다른 모듈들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단 메인보드에 있는 케이블들을 모두 분리해주고 전면 카메라도 케이블을 뽑아주면, 오! 전면 카메라도 에스 이십처럼 쉽게 빠지지 말라고 안쪽에 실리콘으로 고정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상단 마이크 케이블을 분리해줬고 여기 있는 것은 진동 모듈이에요. 특이하게 다른 핸드폰들은 하단에 진동 모듈이 있지만 Z 플립은 상단에 진동 모듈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도 스와브 스피커를 위한 모듈이죠. 이 정도까지 분리를 해주면 어... 메인보드를 꺼낼 수 있습니다. 원래 에스 이십이나 폴드 같은 경우에는 베이퍼 챔버 방식의 히트 파이프를 기기의 하우징에 부착이 되어 있었는데 얘는 그냥 방열 테이프 정도만 발려 있는 것 같습니다. 위에서 전면 카메라 부분을 살짝 드러내보면 카메라 밑부분에 두 개의 구멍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번에 에스 이십를 많이 구입하시고 불량을 제보한다고 저한테 굉장히 많은 문의가 왔었는데, 어? 전화를 할 때면 핸드폰 디스플레이에서 깜빡깜빡 빛이 나와요. 이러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밑에 있는 두 개의 구멍으로 조도와 근접 센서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조도와 근접 센서가 작동할 때 빛이 나올 때 그것 때문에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전에는 핸드폰 베젤이 있다 보니까 베젤 사이에 뭐 조도 센서, 근접 센서 여러가지 센서들을 숨겼지만 요즘은 bezel-less를 위해 많은 센서들을 디스플레이 뒷부분에다가 숨겼어요. 예를 들어서 엘이디 플래시를 켜고 여기 뒷부분에 다가가면 불빛이 나오는 것처럼 실제로 여기서 조도 근접 센서가 작동할 때 불빛이 보이는 것입니다. 특이한 점은 히트 파이프가 없다 보니까 얘 발열 처리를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일단 Z 플립이 다른 폰에 비해서 스펙이 좀 낮다 보니까 일부러 조금 스펙을 다운시켰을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해요. 그리고 밑부분에는 작은 배터리가 있고, 메인보드를 살펴보면 에스 이십와 다르게 무지갯빛이 도는 코팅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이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찾아보기론 hydrophobic nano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폰들은 이미 방수 방진을 지원하기 때문에 기기 내부로 습기가 찰 일이 잘 없지만 얘는 방수 방진이 안 되다 보니 메인보드의 코팅을 한 번 더 한 것이죠. 다른 분해 리뷰를 보더라도 확실히 방수 방진이 되는 기기는 무지갯빛이 돌지 않는데 Z 플립이나 갤럭시 폴드의 메인보드를 보면 얘처럼 무지갯빛이 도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유심 트레이, 조도 근접 센서, 그리고 카메라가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 또 뭐 램이라든지 프로세서라든지 각종 모듈들이 있는 것이죠. 지금 쉴드캔으로 지금 싸져 있고 카메라 모듈을 케이블을 분리하면 초광각, 그냥 광각 카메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아이에스가 탑재된 광각 카메라예요. 지금 이렇게 움직이면 원래의 자리로 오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죠. 뒷면에는 엘이디 플래시, 그리고 여기도 지금 어 뭐 통신이나 여러가지 모듈들이 안쪽에 있을 텐데 특이한 것은 이 부분, 약간 티오에프 카메라처럼 센서가 하나 있거든요. 하지만 이 모듈에 대한 정확한 사용 용도는 어, 어떠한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기본적으로 얘가 요렇게 이제 커버로 덮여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작동하지 않는 모듈로 추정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리고 얘는 갤럭시 노트 텐이나 폴드에서 볼 수 있던 것처럼 이제 이중 메인보드, 적층형 메인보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메인보드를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겹 쌓아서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었을 때의 장점은 작은 공간에 많은 모듈들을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와, 근데 Z 플립의 메인보드가 다른 스마트폰에 비해서 굉장히 작게 되어 있어요. 나머지는 케이블로 연결되는 방식. 에스 이십의 메인보드가 여기 거의 뒷부분에 크게 차지하는 걸로 아는데 요거랑 비교해봐도 Z 플립의 메인보드는 좀 더 작은 것을 알 수 있죠. 이제 하단 모듈을 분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다시피 하단에는 무선 충전과 엔에프씨 그리고 삼성페이를 위한 모듈이 위치해 있어요.
위에 있는 나사를 하나 풀면 이렇게 커버를 하나 분리할 수 있고, 요거를 분리하면 무선 충전 패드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Z 플립은 하단에 무선 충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신경이 안 쓰이시는 분들, 하단에 있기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하단에 모듈이 있다고 무선 충전이 불편하지는 않았지만 삼성페이가 하단에 있기 때문에 항상 핸드폰을 진짜 웃기게 뒤로 이렇게 건네줘야 하는
신용카드를.
이게 좀 불편했습니다. 커버를 분리하면 리본 케이블이 지나가는 모습도 보여요. 하단에 스피커 모듈이 분리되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오랜만에 방수 확인을 위한 라벨이 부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요즘은 방수 방진을 지원하면서 물을 감지하는 라벨이 사라졌지만 Z 플립은 아직까지 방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물의 침투를 확인하기 위한 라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물이 닿게 되면 색이 변하는 거예요. 또 밑에 보면 세 개의 케이블이 있고 요것을 분리하게 되면 마이크와 유에스비 타입 씨 단자 쪽 모듈을 분리해줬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케이블이 하나 더 연결이 되어 있는데, 오, Z 플립은 특이하게 위쪽이 아니라 하단에 모듈 케이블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검정색 접착 테이프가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죠. 그럼 이제 갤럭시 Z 플립의 분해를 모두 해줬습니다. 이제 나머지 분리할 수 있는 것은 상단의 디스플레이 그리고 배터리밖에 남진 않았지만 저는 또 이걸 투명하게 만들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분리를 해줄게요. 생산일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에 생산되었다는 말이고, 오, 접고 펼칠 때마다 리본 케이블이 움직이진 않습니다. 자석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있고 하단에도 동일한 위치에 자석이 있습니다. 아무튼 다른 스마트폰 대비 Z 플립의 특이한 점은 하우징에 히트 파이프가 따로 부착되어 있지 않다는 점, 진동 모듈이 상단에 있다는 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투명 케이스를 위해 다시 재조립을 하고 올게요. 삼 분 컷! 갤럭시 에스 이십처럼 투명 한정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지금 저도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백 커버에 있는 카메라 부분 그리고 여기 커버 디스플레이를 분리할 수 있느냐인데, 이거를 분리해야만 제대로 투명하게 만들어 줄 수 있거든요. 오! 미러 퍼플은 카메라 부분도 보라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커버 디스플레이를 어우, 커버 디스플레이를 아 커버 디스플레이는 망가졌습니다. 아, 해체쇼까지만 했어야 됐는데 혹시라도 몇 년 뒤에 나는 Z 플립을 특별하게 투명으로 만들 거야 하시는 분들은 절대 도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카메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서 좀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었는데 Z 플립의 커버 디스플레이는 금속이 아니라 엄청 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진짜 전문적인 장비가 있는 게 아니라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이 정도까지 했으니까 커버 디스플레이를 제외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Z 플립의 색상은 좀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에스 이십처럼 완전 투명이 아니라 약간 거울 같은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약간 퍼플 색상이 띄고 있죠. 우와! 상단 백 커버도 벗겨줬습니다. 지금 여기서 봤을 때 특이한 점은 커버 디스플레이가 따로 진짜 뚫려 있는 게 아니라 편광 필름이 뚫려 있는 거예요. 커버 디스플레이 흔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접착제를 모두 제거해 줬습니다. 지금 완전 깔끔하게 제거가 된 상황이고, 보이다시피 에스 이십와 다르게 유리 자체도 편광 필름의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닫으면 다시 열기 어려우니까 아주 깨끗하게 닦아줬고, 이제 이것을 여기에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Z 플립의 투명은 별로 예쁘지 않을 거라 생각했지만 평상시에는 미러 퍼플 색 같지만 빛을 조금 받으면 오, 내부가 보이는 이 느낌. 와, 이거는 미러 퍼플이랑 clear랑 둘 다 섞은 한정판인데요? 아니, 생각했던 것보다 더 괜찮잖아. 이제 상단도 모두 닦아줬고 카툭튀도 달아주고 마지막으로 상단에 오! 어두울 때 보면 미러 퍼플, 빛이 조금 비춰지면 투명함. 오, 예쁘다. 에스 이십는 완전 투명인데 Z 플립은 미러 퍼플의 느낌이 나는 투명. 어차피 커버 디스플레이야 사실 저는 많이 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아쉽지만 포기를 해도, 와, 펼치면 오, 생각했던 것보다 꽤 괜찮습니다. 갤럭시 Z 플립 있음 Clear. 해체를 했을 때의 느낀 점은 확실히 삼성이 이런 일반적인 스마트폰 그리고 폴더블의 스마트폰의 이 내부 구성이 좀 다르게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조립이나 해체에 대한 난이도는 제가 이때까지 분해한 스마트폰, 아니 전작인 폴드와 비교하면 굉장히 쉬웠고, 투명으로 만들고 나서 커버 디스플레이를 잃게 되었는데, 더 솔직히 말하자면 에스 이십는 완전 투명하기 때문에 진짜 막 스킨이나 이런 것보다 훨씬 더 투명하고 깔끔하거든요. 진짜 얘는 거의 미쳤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만족감이 높은데, 생각보다 미러와 퍼플빛이 좀 강하기 때문에 굳이 커버 디스플레이를 포기하면서까지 이러한 작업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제가 한 번 더 도전한다면 커버 디스플레이를 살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거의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시도한다면 커버 디스플레이는 쉽게 망가질 거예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자꾸 해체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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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저도 아 이걸 또 해야 되나 싶어서 이제 <laughs> 결국에는 하게 됐는데, 내부의 구조는 어떠한지 더 자세하게 그리고 새로운 것을 알 수 있었고 이러한 경험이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한 번만 더 벗기면 커버 디스플레이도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야.